I fell in love with
해링턴마레는 부산 남구 위치 전용 59타입 84타입 17개 동 총 2205세대 규모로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3130대로 세대당 1.4대입니다. 북항 해링턴마레는 59타입 5억대 84타입 6억대로 현재 분양 중인 아파트와 2억 이상 저렴합니다. 그리고 입주 시기까지 추가 부담 없는 계약금 5%이고 중도금무이자 아파트로 금융 혜택을 제공합니다. 입주 6개월 전 조건 없이 계약 해지를 원하면 계약금을 환불해주는 계약금 안심보장 제도도 실시해 고품격 아파트에 대한 자부심과 단지 가치를 확신하는 기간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전세대 마감 임박이고 타입별 선착순으로 중문과 시스템 에어컨 4대를 무상 제공합니다. 수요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해링턴마레는 차별화된 상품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해링턴마레의 triple sky bridge는 말 그대로 브릿지가 세 곳에 위치하는 것으로 101동부터 104동까지 전면부에 위치한 4개 동 사이가 연결됩니다. 스카이 브릿지에 조성되는 고품격 커뮤니티로는 스카이 파티룸 15층, 스카이 게스트룸 26층, 스카이 라운지가 35층에 조성돼 탁 트인 조망을 누리면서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센터를 갖춘 해링턴마레가 대표 신규 분양 오션뷰 하이엔드 아파트입니다. 북항을 바라보는 스카이라운지, 스카이파티룸, 스카이게스트룸, 요가룸 등 triple sky bridge 커뮤니티 센터를 갖춰 입주민을 위한 고품격 클래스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카이브릿지 커뮤니티 센터 외에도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는 실내외 수영장, 사우나, 노래방, DI방, 시네마룸, 독서실, 비즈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스크린골프, 당구장, 탁구장 등 다채로운 시설들로 조성됩니다. 커뮤니티 센터 등 입주민 품격을 높이는 면과 하이엔드급 외관은 마린시티를 포함 부산 해운대 아파트를 넘어서는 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재개발 중인 북항의 바다를 가까이서 바라보는 입지의 북항재개발 아파트로서 향후 매매 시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북항 해링턴 마레는 북항 재개발 대표 수혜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북항 재개발은 총 3단계로 진행되면서 새로운 해상도시로 탄생합니다. 그 중심 입지의 해링턴마레는 triple sky bridge 등으로 수려한 외관을 보이는 대표 중심 단지여서 북항 가치 상승과 함께 동반 가치 상승을 예상합니다.
Casablanca. I love you more and more.